오랜만에 원피스 피규어를 가지고 왔는데요. 메탈릭 사보, 원피스 프리미엄 사보 캐릭터 피규어인데 요즘 귀한 몸이긴 한데 어떻게 메탈릭 버전을 갖고 왔네요. 그나저나 박스가 무지무지하게 크고요. 아까 뜯어놔서 미리 꺼내서 언박싱하는 영상입니다. 한번 바로 볼게요. 메탈릭 제품을 특히 구매하고 싶었는데 이게 메탈릭이 좀 희귀하더라고요. 패키지가 장난 아닌데? 이제 겉에서 꺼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네요. 반프레스토사 다운 포장인데 뭐 싫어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래도 은근 파손이 은근 안 난다는 점. 이렇게 좀 허접한 패키징인데도 전혀 이제 바뀐 게 없거든요. 일체형이네요. 의외로. 오, 이게 인기 있는 이유가 있었네. 실물로 보면 진짜 엄청나게 멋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박스는 다 열어봤고 크기도 상당하고 이게 무게감도 있네요. 그나저나 메탈릭 도색 진짜 예쁘고 예쁩니다. 아무튼 망토랑 이게 좀 탈부착일 줄 알았는데 은근 그냥 일체형이에요. 구성을 살펴보면 발판 무겁고 큰 만큼 발판 지지대가 크고요. 묵직합니다. 그리고 쇠파이프, 그리고 이렇게 사보 본체가 있습니다. 바로 한번 까보죠. 메탈릭 제품이라서 그런지 되게 그 칼라감이 장난 아닌데? 이게 메탈릭 제품이 특히 인기가 있더라고요. 일반 버전보다 브러쉬보다 메탈릭이 인기가 있는 이유를 알겠습니다. 뭔가 실제로 보면 일단 먼저 사보 먼저 꺼낼까요? 오, 사보 이렇게 있습니다. 우와, 진짜 멋있다. 우와, 사보 피규어 중에 제일 멋있는데 이게? 레진 스태츄 피규어 빼고 이 글로시한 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메탈릭이 괜히 인기가 이제 높아진 게 아니네. 와, 파랑색 미쳤습니다. 크기가 커요. 그래서 좀 앵글을 이렇게 잡고 먼저 헤드 이제 모자도 이제 약간의 글로시한 계열의 검은색입니다. 그리고 이런 데도 다 메탈릭으로 되어 있는데 도색 미스인가? 아무튼 요 circlet 표현도 잘 돼 있고 사보의 헤드도 기타 반프레스토 제품보다 뭔가 정갈하게 더 이렇게 정교하게 머릿결들 같은 게 표현돼 있어요. 머릿결이 노란색 좀 겨자색 나면서 이제 사보의 웃는 얼굴과 그리고 머릿결이 잘 표현돼 있죠. 그리고 금빛 망토, 그리고 여기는 그냥 플랫 하이, 그냥 화이트고요. 목에 핏줄도 제대로 있고 여기가 이 조끼가 은색으로 메탈릭이 돼 있네요. 요 파란색 메탈릭 요 옷도 엄청 멋있고 여기도 메탈릭, 이 메탈릭으로 다 돼 있습니다. 뒤를 살펴보셔도 이제 금빛으로 메탈릭으로 화려하게 돼 있고 특히 바지, 요 바지색이 너무 예쁜데 바지가 검은색 메탈릭으로 잘 돼 있습니다. 부츠는 조금 글로시한 검은색, 여기 이 밑부분까지 완벽하게 프리미엄 사보 피규어 답네요. 이렇게 하면 세워지나?
그냥으로도 세워집니다. 이렇게 사보가 웃는 얼굴로 이제 모자를 잡고 이제 망토 휘날리는 포징이고, 이 제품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한다면 이제 메탈릭이라는 거죠. 색감이 하얀색 메탈릭이랑 그 파란색 메탈릭이 대단히 잘 어울려요. 금 파츠 연결 부위에 고정시키고 이렇게 지탱을 돕게 해주고, 이거는 두 개로 파츠로 되어 있는데 이제 그걸 연결해주면 끝입니다. 조립은 간편해 디테일하게 자세히 한번 살펴볼 건데요. 먼저 사보의 헤드, 웃는 얼굴이 기본으로 되어 있고 이제 모자를 잡고 있고, 요 은색이 미쳤네요. 메탈릭 표현이. 여긴 그냥 흰색, 저는 이 파랑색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메탈릭 파랑색인데 되게 코발트 느낌 나는 블루 계열의 셔츠로 되어 있고, 요 뒤편으로 살펴봐셔도 금색 코트가 정말 매력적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보의 평소 모자와 다르게 여기가 금테로 둘러져 있어서 더 프리미엄 느낌이 납니다. 발의 파츠는 그냥 그 구름 파츠로 되어 있고, 요 검은색 발은 바지는 이제 또 검은색 글로시하게, 그리고 부츠는 그냥 검은색 좀 매트한 느낌. 이렇게 해서 사보를 피규어를 사봤습니다. 오늘은 사보를 피규어를 살펴봤는데요. 앞으로도 언박싱 영상, 다양한 언박싱 영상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